반갑습니다. 미남노무사입니다. 마케팅 팀장님이 요새 유튜브 올릴 영상을 안 찍는다고 뭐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브이로그를 하나 찍었습니다. 지금 퇴근하는 길인데 광안대교를 막 이제 지나서 내려가고 있어요. 광안대교 쪽으로 해서 보는 바다는 늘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. 어제도 안 그래도 저기 오륙도 쪽 가가지고 바다 봤었는데 언제 봐도 좋은 게 바다 아니겠습니까? 특히 퇴근길에 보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오월은 이제 가정의 달입니다. 어린이날도 있고 어버이날도 있고 뭐 여러가지 각종 행사들이 있을 건데, 그런 대소사들 모두 코로나 방역 지침 준수해 가시면서 치르시길 바라고, 그래서 건강도 도모하시고 행복감도 어, 충족시키는 한 달이 되시길 바랍니다. 자, 저, 저는 다음에 또 컨텐츠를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또 뵙겠습니다.